5번은 어디 위에 있는 점이야, 이건? Y축 위에 있는 점이야, 그지? A가 4,1이고 B가 6,3. 그러면 Q라는 점은 Y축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X가 0이야. 0, B. 알았지? 이렇게. 될 수 있으면 X좌표를 A, B 이렇게 놓는데 이건 0이니까, 그지? B라고 그랬지. 그러면 AQ의 길이하고 BQ의 길이가 서로 같아야 돼. 그럼 AQ의 길이는 여기서 이거 빼면 되지. <clears throat> 16 B 빼기 1의 제곱이고 <clears throat> 36 B 빼기 3의 제곱. 3 빼기 B의 제곱 해도 괜찮다 그랬지, 그지? 그래서 양변을 제곱해. 16 더하기 B제곱 2B 더하기 1은 36 더하기 6B 더하기 9. 그래서 B제곱을 넘겨주면 없어져. 요게 넘어가면 4B가 되고, 자, 16하고 얘 해주면 여기 20 남겠지, 그지? 그리고 이렇게 해주면 여기 8 남지, 그지? 그래서 28이 돼서 B는 얼마다? 7이 되는 겁니다. 좌표는 이렇게 써야 돼. 0,7. 이렇게.